자, 서술형 이 번. 자, 인수분해하라. 자, x에 대해서도 이 차고요. y에 대해서도 이 차고요. 자, 그럴 때 우리 내림차순 정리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렇죠? 많이 했잖아요. 그죠? 이엑스 제곱이고 x를 갖고 있는 애가 얘가 있고 얘가 있죠. 그죠? 그래서 거기에서 x를 묶어내면은요. x를 묶어내면 이렇게 x를 묶어내면 마이너스 y 플러스 오가 되겠죠? 그 다음에 요거 이제 x가 없는 요런 애들 마이너스를 묶어내면 y제곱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자, 근데 얘가 인수분해가 되어 또 y, y가 되고 이, 일은 이가 되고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는 거죠. 자, 그걸 보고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 거를 가지고 자, 이쪽은 안에 상수처럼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냥 이 차 삼항식 인수분해법에 의해서 이엑스, x 이렇게. 자, 여기는 자, y 마이너스 이, 자, 마이너스 엑스와이라고 하는 점 주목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배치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y 마이너스 이 플러스 오엑스. 어, 자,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y 마이너스 이 넣고 그 다음에 y 플러스 일 넣고, 안 되면 바꿔야 되고요. 그렇죠? 어느 한 군데다 지금 마이너스를 붙이셔야 돼요. 마이너스 엑스와이. 그런데 지금 마이너스가 붙을 곳은 이곳이에요. 그렇죠? 이곳에 붙어야 마이너스 이엑스와이가 되고 플러스 엑스와이가 되어서 마이너스 엑스와이가 되는데 뒤에 있는 플러스 오엑스가 안 돼요. 그렇죠? 아, 순서가 좀 잘못됐네요. 그렇죠? 순서가 다시 y 마이너스 이가 위가 아니라 y 마이너스 이가 이제 아래에 있어야 되고 y 플러스 일이 이제 이렇게 위에 있어야 되는 거죠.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에 마이너스 이렇게 플러스가 있다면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해보면, 자, 이렇게 곱하면 뭐가 될까요? xy 플러스 x가 되겠죠? 자, 이렇게 곱한 것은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그쵸? 보고 계시나요? 플러스 사엑스가 되어 두 개를 더 세, 더하기를 하니 마이너스 xy 플러스 오엑스 가운데 것이 <clears throat> 되어준다라는 그런 얘기가 되겠죠. 따라서 인수분해가 이제 완성이 되었어요. 그럼 어떻게? 이엑스. 자, 요렇게 쓰셔야죠. 이엑스 플러스 y 플러스 일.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y 플러스 이. 요렇게 인수분해가 완성되었습니다.